네, 안녕하세요. 샤인뮤직TV의 재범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타브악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브악보는요, 타블라추어의 줄임말로 기타의 1번 줄부터 6번 줄까지를 악보처럼 만들어 놓은 형태로 각 줄의 프렛 번호를 숫자로 나타내는 악보 형태를 말합니다. 타브악보는 이렇게 지금 기타의 1번 줄부터 6번 줄까지를 오선지 형태로 그려놓고 맨 앞에 TAB라는 용어를 써서 나타내게 되는데요. 악보상에서는 어떻게 이제 표현이 되냐면은 C 코드를 예를 들었을 때 C 코드 아르페지오를 어디서 칠지를 이런 식으로 자리를 나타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C 코드의 도, 미, 솔, 도, 미를 어디서 치는지 이렇게 숫자로 표시를 해주게 되는데요. C 코드의 으뜸음 도는 5번 줄의 3프렛, 이쪽에 나와져 있죠. 5번 줄의 3프렛, 5번 줄의 3프렛을 먼저 튕기게 되고, 5번 줄의 3프렛을 먼저 튕겨줍니다. 그리고 요 미는 4번 줄의 2프렛, 그리고 솔은 3번 줄의 0, 개방현을 말합니다. 개방현. 그리고 도는 2번 줄의 1프렛 도, 그리고 미는 1번 줄의 개방현 미를 튕겨라 라는 거를 숫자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숫자가 없었을 때에는 이 도, 미, 솔, 도, 미, 예를 들어서 이 도는, 지금 이 자리에 나타나 있는 이 도는 5번 줄의 3프렛에도 도가 있지만은 6번 줄의 8프렛에도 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 미, 솔, 도, 미를 6번 줄의 8프렛에서 시작하는 도로 튕길 수도 있지만, 이렇게 타브악보가 친절하게 나와져 있는 경우에는 타브악보를 보시고 5번 줄부터 차례대로 5번 줄의 3프렛 도, 4번 줄의 2프렛 미, 3번 줄의 개방현, 2번 줄의 도, 1번 줄의 미를 차례대로 튕기라는 차량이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네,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살펴보면은요, 이렇게 숫자만 나와져 있을 때, 네, 줄이 1번부터 6번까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옆에 기타의 지판과 동일하게 비교를 해서 보시면 되세요. 5번 줄에 3프렛, 네, 이 조그만 점은 기타의 포지션 마크를 말합니다. 기타의 요 점 포지션 마크를 말을 합니다. 네. 5번 줄에 3프렛에 있는 도를 튕겨라. 아래에 있는 타브악보는 네, 밑에서 두 번째 줄입니다. 밑에서 두 번째 줄에 5. 자, 밑에서 두 번째 줄 2번 줄이죠. 2번 줄에 5프렛 미를 튕겨라. 자, 지금은 위에는 이렇게 그 5선 악보가 같이 나와져 있어서 그나마 좀 비교하기가 편한데, 타브악보만 나와져 있을 때 보는 방법은 예, 지금처럼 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드를 예를 들었을 때를 한번 볼게요. 코드. 네. A 코드를 예를 들었을 때에는 사실은 A 코드를 예를 들었을 때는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네. 한번 볼까요? 네. 자, A 코드를 저희가 일반 로우 코드를 누를지 또는 high A 코드를 누를지 포지션이 좀 틀려질 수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자리를 표현을 해주는 거가 타브악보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 부분이 되겠는데요. 네. 네. 자, 0, 1번 줄의 개방현, 네, 동그라미를 말합니다. 그리고 2번 줄의 두 번째 칸이죠. 그리고 3번 줄의 두 번째 칸, 4번 줄의 두 번째 칸, 그리고 5번 줄의 개방현. 맨 위에 줄은 여기 타브악보의 6번 줄에는 아무것도 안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6번 줄은 튕기지 않고 5번 줄부터 네, 동시에 튕겨야 되겠죠? 네, 동시에. 네. 간단하게 지금은 그 타브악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타브악보를 보면서 같이 멜로디 악보를 보는 거를 좀 이제 선호하는 편이에요. 타브악보만 보시게 되면은 위에 있는 멜로디 악보를 전혀 보지 않고 타브에만 의존하게 되는 조금은 악보 보는 실력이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길을 차량으로 이동할 때도 내비게이션을 켜고 운전하는 버릇이 생겨져 있는데, 가까운 거리를 내비게이션을 켜고 가다 보면은 어디 어디에 뭐가 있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기타에서도 마찬가지로 내비게이션만 보는 게 아니라 악보를 보면서 어느 위치에 있는 계이름이 어디에서 튕겨지는지도 같이 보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타브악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